희망 칼럼. 희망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이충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며 생명의 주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 사도의 구원에 관한 믿음의 중심 요지는 옛사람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강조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바울 서신에 기록된 몇 가지 대표적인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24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또한 로마서 6장 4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아 그분과 함께 묻혔나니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힘입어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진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서도 바울 사도는 동일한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계속해서 흠정역으로 읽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개개인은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값으로 인하여 사망과 심판에서 우리를 구하시려고 자신의 생명을 지불하고 사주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청지기 직분의 출발점과 그리스도인의 제자도의 원리는 바로 이러한 내려놓음, 즉 자기 부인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제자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원리를 가르쳐 주심도 자기 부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핏값을 지불하고 사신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독교 용어로 속량받은 자 또는 구속함을 받은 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속함을 받았다는 의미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나의 생명도 시간과 재능도 그리고 물질도 나의 모든 전 생애가 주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말고 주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하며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이 연약하여 때로 무의식 중에 내 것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옛사람이 이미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인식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생을 살아왔기에 디모데후서 4장 6절의 간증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하기를 이제 내가 내 자신을 헌물로 드릴 준비가 되었고 나의 떠날 때가 가까이 이르렀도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바울과 같이 순교의 기회를 맞이할 경우는 거의 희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생명이 주님의 것이니 어찌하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다짐하면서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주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의 몸과 영을 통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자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나아가 나의 권리와 소유를 주님을 위해 내려놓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의 성령님은 욕심이나 불만족의 문제로부터 또는 억압이나 속박의 문제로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과 만족과 평안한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바로 이와 같은 삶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는 애청자 여러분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능히 감당케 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희망칼럼 지금까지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이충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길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2292-4345번, 02-2292국에 4345번 행당동 성서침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